할렐루야. 9월 29일 수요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복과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삶과 가정 일터를 지켜주시고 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악의 영역에서 떠나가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내면의 각성이 일어나고 주의 말씀을 통한 깨달음과 결단이 있어 우리의 삶이 지금과 같지 아니하고 변화되며 회복되며 부흥의 물꼬를 틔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인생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 삶이 다시 한번 영적인 부흥과 회복을 경험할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달 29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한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한국 초기, 한국 기독교 역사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또 내 개인의 삶 속에서도 우리 주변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많이 일어났고 또 지금도 일어나는 현장들이 있습니다. 1903년도 초기의 한국 기독교 역사를 보면 1903년도부터 시작된 그 부흥의 씨앗들이 성숙하는 기간을 거쳐 1907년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났던 부흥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었는가를 우리는 많은 서적과 또 기독교 역사 사료를 통하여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1907년 한국을 휩쓴 성령의 불길이라는 책을 보면 그 현장, 부흥의 현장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별 의미 없는 한 주간이 지나가고 마지막 날 정월 8일은 주일날이었습니다. 그 주일날 낮 예배도 역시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이 나타난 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오후에 장대현 교회의 유력한 장로 길선주 씨가 일어서서 자기 죄를 자백할 때 회중이 크게 놀랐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적혀 있는 내용을 보면 그 죄의 고백으로 시작으로 하여 저녁 7시에 시작한 예배는 새벽 2시가 되어도 끝나지 않았고, 죄를 자복하기를 원하는, 자기의 죄를 자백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줄을 이어섰다고 그 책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부흥의 불길이 평양 시내를 휩쓸었고 참된 회개를 통한 회복과 부흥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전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귀한 공동체에 찾아온 부흥의 물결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8장에서 행복한 신앙생활이 무엇인가에 대한 비결, 그것을 통해 배웠습니다. 그것은 자발성과 올바른 말씀의 선포, 그 말씀에 대한 올바른 깨달음으로 인한 회개, 즉 애통함이 있었습니다. 눈물이 있었고 다시 일으켜 회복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들이 이 느헤미야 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거기에 기록되었던 그 눈물과 그 애통이 그들로 하여금 기쁨을 만들어냈고, 그 기쁨은 쉽게 빼앗기지도 그리고 쉽게 잃어버리지도 않는 정말 말씀을 통한 기쁨, 정말 오랫동안 평생을 정말 소유하고도 남을 만한 기쁨이었습니다. 8장 후반부에는 그 다음날 지도자들이 성경 공부에 개설이 되고 그 모임이 생기고 초막절을 지키는 소망스러운 공동체의 모습을 이 8장 후반부에 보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공동체가 소망스러웠던 것은 이 지도자들이 말씀 앞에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또 그런 지도자들에게 백성의 마음을 모아 초막절을 지키고자 했던, 그리고 지켜서 그 말씀에 사로잡히는 그 모습 때문에 이 공동체에 소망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 신뢰가 이 공동체를 굉장히 희망적으로 소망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9장에 이르러서는 이 공동체가 궁극적으로 우리가 부흥이라고 부르는 아름다운 모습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부흥은 다른 말로 하면 행복한 신앙생활이에요. 이 수적으로 양적으로 늘어나는 것도 부흥이라 말할 수 있겠지만 개인의 신앙생활의 영적 성숙과 확장되어지는 것도 이 부흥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예배가 살아나고 삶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삶의 모습과 마음 상태, 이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또 잃어버린 사람은 그 성령이 충만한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부흥이라 말합니다. 이 부흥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이 죄를 자복하는 것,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07년에 평양에서 있었던 부흥운동과 주님이 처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졌던 부분이 바로 회개하라 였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의 사도들이 전한 메시지도 역시 회개하라 였습니다. 이 말은 죄에 대해서 아파함이 없는 모습 속에서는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기 어렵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그 탕자 이야기를 아십니까? 잃어버린 아들을 향하는 그 아버지의 그 슬픔, 그 기다림, 그것을 아십니까? 이 탕자 이야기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 회개가 무엇인지, 자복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 탕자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제대로 인식했고, 그리고 그 잘못으로 인해 자신이 여기에서 죽는 것보다 자신이 품꾼의 하나로 취급이 되더라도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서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저를 받아주세요 하는 그 절박함을 통해서 이 탕자 이야기가 주는 이 회개, 이 설명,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죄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회개를 통하여 죄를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시대 교회가 진정한 부흥으로부터 멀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를 꼽자면 우리 시대가 죄를 죄라고 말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애매한 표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윤리와 하나님 나라의 표준을 흐려놓았고 잘못된 인본주의와 세상 풍조의 영향을 받습니다.
말씀 앞에서 죄를 보고 회개하는 심령이 없는 모습 속에는 부흥과 회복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감격도 없고 날이 무뎌지고 무감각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요. 그래서 본질적인 신앙의 회복 대신에 각종 이벤트로 그 공허한 자리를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의 회복은 말씀 앞에서 나를 보고 나의 성품을, 나의 잘못된 습관을, 나의 은밀한 죄성을 고백하고 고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심령에 진정한 자유와 감격이 회복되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흥의 또 다른 조건은 죄에서 떠난 후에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백성들을 보십시오. 제가 1절과 2절을 읽어드리면 그달 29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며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자복할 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다시 죄를 자백하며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일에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 하나님을 더욱더 섬기는 일과 세상의 일들을 버리고 다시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예배와 감격과 회복의 기쁨으로 채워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이미 바벨론에서 70년을 보냈고 오늘 이 귀한 공동체 사람들, 이 포로들은 사실 포로 3세대에 가깝습니다. 한 세기를 30년, 한 세대를 30년으로 보았을 때 이 70년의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다 보니 포로 3세대에 가까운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보다, 하나님을 믿고 살았던 백성의 그 모습보다 이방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러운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언어나 그들의 문화나 그들이 맺고 있는 인간관계 등등이 전부 이방인들의 문화를 기반으로 하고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벽이 완공되고 부흥의 물결이 공동체를 다 뒤덮을 때에도 이방인들과 결혼하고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이 여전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가 그들이 지금까지 살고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다 이방 문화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요, 이 진정한 부흥, 말씀의 깨달음, 회개가 이루어졌을 때 그들에게 가장 크게 다가온 문제는 이방인과 교제를 끊어버리는 것. 지금 당장 이것을 해결하면 삶에 갑자기 큰 문제가 닥칠 수도 있는 이 문제, 지금까지 연결되어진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것을 끊어버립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들을 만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그들의 혈관 속에 흐르고 있는 이방인의 문화, 이방인들의 사고방식, 오늘 우리 표현으로 한다면 세상 정신과 세상 문화를 끊겠다는 결단이 이 말씀 속에, 오늘 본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모호한 기준을 가지고 세상과 교회를 오가면서 다 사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다 이렇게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양다리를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놓고 다 이렇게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할 때에 부흥은, 진정한 예배 회복과 삶의 회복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귀한 공동체, 이 포로 공동체가 포기한 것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은 바로 그런 적당히 섞여 있는 그들의 삶을 포기합니다. 세상 정신과 세상 문화에 동화되었던 그 모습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들과 이방 사람들과 세상 문화와 절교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 살려는 모습을 중단하는 것, 진정한 부흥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에게만 행복을 찾으려고 할 때 그 삶의 부흥이, 그 삶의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의 조건은 회개와 결단, 행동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이어지며 흘러가게 됩니다. 귀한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벗되었던 삶을 회개하고 죄를 온전히 죄라고 인정할 수 있는 자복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에 순종할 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말씀 앞에서 순수성을 회복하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단호하게 나아갈 때, 세상을 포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부흥케 하시며 회복케 하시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의 삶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와 같이 말씀으로 충만하였을 때 그 속에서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자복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비대면 코로나 시대에 예배의 소망과 갈급함 속에서도 예배 현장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이 어려운 순간 속에서 더욱더 말씀을 내 안에 충만하게 가득 채움으로써 회복과 회개와 자복과 결단과 끊음과 또 주를 향한 영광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며 끊을 것은 끊어버리고 또 얻을 것은 충만하게 얻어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으로, 정말 은혜로운 인생으로, 충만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하여 순수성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그 순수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두 마음을 품지 않고 교묘히 계산하지 아니하고 말씀의 진정성 앞에, 말씀의 진리 앞에 온전히 무릎 꿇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가 심각한 가운데 교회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하반기 다음 세대 사역 가운데, 하반기 사역 가운데 전도 폭발과 한정직 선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과 환우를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늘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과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옵소서. 때론 연약하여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과 이방 문화의 유혹에 뿌리치지 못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더 안타까운 것은 돌이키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완악한 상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오니, 오늘 말씀으로 심령의 문을 두드리고 성령의 음성을 통하여 자복하고 돌이키는 회개하는 오직 십자가 보혈 은총으로 씻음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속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들을 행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영혼을 사랑하며 구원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 폭발 훈련 가운데 복음의 열정이 충만하고 훈련자, 훈련생, 중보자들 가운데 능히 감당하고도 넘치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진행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역사와 강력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귀한 일꾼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며 주의 일에 헌신하는 중직자들로 주님 세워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안에 예수의 심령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욱더 비대면일지라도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충만해지고 다니엘과 에스더 같은 귀한 인물들로 세워주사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뒤에서 충성하며 봉사하며 헌신할 수 있는 귀한 다음 세대 귀한 인물들로 하나님 세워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사 교회를 치리하는 가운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열매와 결실 있게 하시며 말씀의 꼴을 주시고 영혼을 살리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약한 자를 살리시는 주님, 가족 가운데 교회 공동체 안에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합심하여 중보기도 하고 있사오니 주님 만나주세요. 치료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주님의 치료하심을 통하여 하나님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코로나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 직장과 가정과 일터를 자녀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은혜, 찬송가 251장 찬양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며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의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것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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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